아, 나 못 살아. 쟤 오빠 봐.
아, 옷을. 야, 너 옷.
안 돼.
얘들아, 인형계도 좋긴 한데 이건 아닌 것 같아. 인형계 채널 접자.
좋아,
TV.
내주잼.
뭐 파생송이야 진짜. 안 치울 거야? 어? 책상에 이렇게 해놓지 말라고 했지? 그럼 앞으로 못한다고 했지? 했어 안 했어? 어?
자, 무슨 일인가요? <laughs> 잠깐만요. 제가 봐도 책상이 좀 <laughs> 진짜
난 지금 웃음 안 나와.
지금 인형계 맘마 만드는 중이 뭐라는데.
얘 뭐라는 줄 알아? 뭐? 뭐 흑임자 뭐? 뭐?
야, 마구야, 마구야.
아니, 흑임자 여기, 흑임자 여기, 흑임자 칼국수. 이거 흑임자 칼국수 맞지?
응.
누가 먹을 거야? 너가 먹을 거야?
호두.
호두?
호두야, 맘마 먹자. 냠. 냐.
엄마 표정 봐. 이해 못하는 표정.
하지마. <laughs> 하지마. 나 진짜 나 너무 막 혈압이 막 올라 지금.
이해 못하는.
아니, 엄마, 이거 우리 취미고, 이거.
엄마 취미가 아는데 엄마가 이거 처음에 하게끔 해줬을 때 조건 뭐였어? 어지지 말라 했어 안 했어?
아니, 근데.
책상에 지금 너 이거 하라고 지금 이렇게 다 설치해줘 꾸며준 줄 알아? 어?
데스커 미안해. 데스커 미안해.
치울게.
엄마가 책상용 방수 매트 사줬어 안 사줬어?
뚜지도 근데 만만치 않은데.
어? 뚜지 엄마 사줬어 안 사줬어?
이 뭐야? 뭐야 이게?
어?
응?
사줬어 안 사줬어?
뭐를?
방수 매트 샀어 안 샀어? 우리 같이 그때 다이소에서 그거 깔고 하라 그랬지?
했어.
근데 이게 뭐니 이게? 어?
이게 뭐야? 토야? 슬라임? 이것도 뭐야? 무슨 수타면 반죽 그런 전문점 같은데. <laughs> 책상.
타 같은 소리 하고.
데스커 미안해! 데스커 미안해.
아, 나 못 살아. 쟤 오빠 봐.
왜? 아, 예, 뭐. 아, 옷을. 야, 너 옷을.
안 돼.
얘들아, 인형계도 좋긴 한데 이건 아닌 것 같아. 인형계 채널 접자. <laughs> 접자.
뭘 접자고 뭐 말을 해. 뭐 못하는 거지. 진짜 비켜봐. 커뮤에 올려야 되겠어.
커뮤?
뭐? 뭐? 호두 몬사판? 뭐?
호두 345와 호빵 1, 2, 3.
닫아버려.
<laughs>
그게 뭐야, 그건? 아니, 지금 봐봐. 지금 또 묻은 다음에 어디다 털었어, 너?
안 털었어.
털었어, 내가 봤어.
안 털었어.
얘가 호두야. 호두.
이게 뭐냐? 어? 어떻게 책 보다가 이게 저거 진짜 싫어, 나 그리고.
진짜 비호감이야. 얘 진짜 왜 이래.
모두 친구야. 엄마 큰 고숭이도 버렸으면서 저건 냅두게 해줘.
너네 지금 책을 다 여기다가 구석에다 쳐박아놓고 다 위에다 인형을 갖다 놓은 거야? 응? 어떻게 살려고 그래? 5학년 때는 달라진다고 했잖아. 어? 언제까지 이럴 거야?
우참하는데요? <laughs> 왜 미안해, 일러서.
정신이 나오니 지금? 난 이해할 수 없어. 이렇게 큰 책상에. 어? 이거는 내가 볼 때는 애들이 문제가 아니네. 어?
뭐야, 이게 다.
애들이 문제가 아니야. 이거 다 누가 사줬어?
누구야, 나 아니야. 일단은 좀 치우자. 어? 이제 5학년 됐잖아. 어? 인형계를 여기서 하면 안 될 것 같아, 앞으로.
그럼 어디서 해? 아빠 방에서? 아빠 방에서 할 거면.
아니, 따로 공간을 만들어 주거나 아니면 접자.
알겠어? 아빠 방. 없어. 다른 공간이 우리 집에 어딨어.
사무실을 하나, 임대 사무실을 얻어서 <laughs> 거기서 인형계를 하던가 하자. 지금 한바탕 다 치웠다고 지금, 했는데, 뚜맘이 보더니 아예 그 인형계를 책상에서 아예 없애라고 지금 해서 지금 <laughs> 되게 혼란입니다, 혼란. 아이들은 이걸 치웠다고 치웠는데, 근데 뚜지야, 너 책상 이거 닦아야 돼.
닦으려고 물티슈 가져왔어.
잘 닦고. 어? 뚜아가 훨씬 인형계 그 용품이 많네. 이런 것도 어디다 치우냐?
그 프리마켓 같잖아. 여기 해놓은 게. 이 책상은 이거 없애. 다 없애세요. 이거 뭔데? 네일팁 너 자꾸 세탁해서 나와. 없애고, 이거 뭐야? 없애. 이거 뭐 밥 만드는 거지. 없애. 나도 다 알아. 됐어.
뾰루퉁한 표정. <laughs>
없애. 이거 뭐야?
일단 우리 이거 치우고 뚜아뚜지 운동화 사러 갈 거야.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노나 하지 마. 이거 뭐 하는 거야? 없애. 엄마, 너, 엄마, 힘을 써. 어떻게?
아, 이제 우리가 맘대로 할 수 없죠.
맘대로 할 수 없다고?
좀 이제 사춘기도 이제 아직 안 왔지만 이제 올 5학년이기 때문에.
그거는 그런데 이런 거를 사주냐 안 사주냐는 결정을 할 수가 있잖아.
네.
어. 아빠가 자꾸 사주니까 그러는 거잖아. 야, 너 진짜.
<laughs> 뭐야?
이거, 아빠가 지금 찍고 있어서 진짜, 나 진짜 진지하게 물어보자.
예.
이거는, 이렇게 다 없애라는 엄마 문제야? 이러고 다니는, 이렇게 사는 애가 문제야? 어?
응? 어디다 털어? 얘는 어떡해. 좀 어떻게 좀 해봐. 살찌기만 하지 말고 어떻게 해봐.
뚜비야, 어떡할까? 우리 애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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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비 애기.
뭐 우리 애기야? 누가 우리 애기야?
뚜비야. 뚜비 어떡할까? 아휴.
뚜비야, 언니들 물어.
너네 빨리 치우고 있어. 아빠 고양이 밥이나 줘야 되겠다.
근데 나 뚜비한테 한번 물린 적 있어.
응. 자, 여러분 잘 보세요. 고양이들이 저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어디서?
맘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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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맘마?
다 오지 않을 거야.
왜?
하나는 밖에 있고 하나는 화장실에 들어갔어.
왜?
설사했어.
어머, 어떡해. 하나 밖에 있는 애하고 뭐라 그래.
오트는 못 먹어, 오늘 설사해서.
미선아, 맘마? <laughs> 안 올 리가 없지. 맘마? 맘마? 고양이를 좀 보여달라는 구독자분들이 계셔서 오늘 이렇게 맘마 주는 영상을. 자, 먹자.
오트는 배 아파서 못 먹어요.
오트는 지금 배가 아파서 오트는 말고 너희들이라도 줄게. 기다려봐. 한 명씩, 한 명씩, 한 명씩. 누구야? 저 카메라인데. <laughs> 자, 줄게.
너무 눈꼬가 너무 나온 것 같은데.
줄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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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같이 줘야 돼. 기다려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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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게. 자, 우리 뚜봉이 삼촌. 그 다음에 너희, 그리고 우리 공주, 그리고 우리 미선이까지. 뚜비는 혼자 못 먹어. 뚜비는 따로 줘야 돼요. 저는 이 애완동물을 그냥 먹을 거 많이 줘요. 많이 주는 스타일. 얘네들이 어차피 낙이라고는 먹는 낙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이 뭐 건강을 생각해서 조금만 주세요 그러는데 저는 그냥 많이 줍니다. 많이. 너희들이 뭐 누릴 수 있는 낙은 그냥 먹는 낙이니까 많이 먹어라.
뚜비 어떡해.
어?
숟가락으로 떠줘야 된다니까.
잘 먹네. <laughs> 이제 잘 먹네. <laughs> 너는 왜 혼자서 먹질 못해? 진짜 안타깝게. 응? 뚜비가 그 냄새를 못 맡다 보니까 이런 걸 잘 못. 참고로 저희는 건식 사료를 주고 습식도 줍니다. 이게 무슨 육수컵, 육수가 애들이 제일 잘 먹어요. 습식 중에. 뭐지? 이나바 금빛 육수컵인가? 아무튼 되게 비싸요 이거. 뚜봉아, 배부르지 이제? 미선아, 아니야 아니야, 카메라야 그거. 왜? 카메라야. 카메라 가리지 마, 미선아. 카메라 가리지 마. 미선아, 카메라 가리지 마. 미선아, 카메라 가리지 마. 저리 가. 이리 와, 너 남겼잖아. 어? 남았어, 아직.
우리는 갈비를 먹으러 왔습니다. 쇼핑했는데 찍진 않았어요. 사람이 너무 많아서. 뚜아뚜지 뭐 샀죠 오늘?
저요? 나 신발이요.
신발을 샀는데 이따가 보여드리겠지만 이제 어른 걸 샀어요. 220. 와. 사이즈 220 샀어요. 210 샀더니 딱 맞는다고 해서 발만 크나? <laughs> 뚜아뚜지 이제 성장주사도 이제 맞고 있거든요. 벌써 두 번이나 맞았고.
깰 거예요.
뭐 하는데?
깰 거예요.
뭐 하는데?
못
잼못타? <laughs> 아니, 이 와중에 잼못타고 있어. 뚜아뚜지 성장을 위해서 또 갈비 먹으러 왔습니다. 갈비 킹정이죠. 뭐해? 잼못타는 어려워. 못 깨는 사람 많어.
괜찮아요.
근데 궁금한 게 그 위에 엄마가 치우라고 했잖아, 인형기 용품들.
네. 어.
책상에서 싹 치울 거야?
아니.
아니야?
안 듣네.
<laughs> 이제 말을 안 듣는 나이.
지금 깨끗하게 치우고 공부 열심히 할 수 있어, 거기서.
아, 책상이 넓어서 가능하다?
어.
호두 다음 영상 언제 올라와요?
몰라요.
아, 몰라요. 이제 계약을 했잖아요. 여러분들 한 가지 말씀드릴 게, 호두랑 호빵이랑, 계약을 했기 때문에 뭐 영상을 자주 올리기는 힘들고요. 호빵이 하나 올려야지. <laughs> 어? 오래됐잖아. 그지? 편집 중이래요. 뚜아뚜지 일단 공부가 먼저야. 알았지? 인형계 채널은 천천히 올려도 돼. 우리 구독자분들도 이해해 주실 거야. 일단 많이 먹어. 많이 먹는 게 중요해. 아, 갈비. 뚜아뚜지가 갈비 정말 좋아해요. 성장주사 맞는 시간인데 오늘이 세 번째거든요? 첫 번째는 할 때는 뚜맘과 뚜아가 울었고, <laughs> 두 번째는 뚜아는 안 울었는데 뚜지가 울었어요. 응. 오늘은 다 울지 않겠죠?
갑자기 무서웠어.
난 먼저 맞는 게 더 좋던데? 왜냐면 먼저 맞고 그 여유를 즐길 수 있잖아.
근데 이제 내가 처음이잖아.
나 먼저 말해. 나.
엄만 처음이야. <laughs> 다 내가 했었어.
엄마가 해주면 안 돼.
오늘은 뚜지가 먼저 해. 자, 오늘 엄만 처음이다. <laughs> 왜냐면 내가 없을 수도 있으니까 엄마도 해봐야 돼.
내가 끌려. 일로 와.
예. 이거를 봐봐. 하나 알려줄게. 내가 해보니까 알겠는데 이걸 누른 상태에서 찌르잖아. 어?
응.
그 다음에 숫자를 세잖아.
응.
어? 뽑을 때는 이게 힘이 들어가는 상태에서 어?
응.
뽑으면 애가 아플 수 있으니까 이걸 뽑을 때 잘 뽑아야 될 것 같아.
응.
내가 해보니까. 뽑을 때 살짝 힘을 좀 빼고 싹싹 해야지.
여기?
오늘 안 울었어. 안 울었어.
잘 모르겠어요.
안 울었어. 안 울었어. 안 울었어. 안 울었어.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이거 봐요. 무표정이에요, 뚜아.
아, 뭐해!
<laughs> 빼!
채널.
왜 20이나 되죠? <laughs>
왜 20이나
더 잘 들어가라고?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
자, 아유, 씩씩하게 자랐다. 여러분, 불과 3일 만에, 여러분, 주사를 맞은 지 불과 3일 만에 애들이 울지도 않고요, 적응해버렸습니다.
빠바바바바바.
이렇습니다.
이제 빠바바바.
주사라는 건 무섭지 않은 거야.
이거 똥 아니고요.
아,
초코 아이스크림이에요.
누가 봐도 똥이다.
똥 쌌어?
<laughs> 아니야.
<laughs> 빨리 인형개나 치우시죠?
다 치웠는데요?
다 치웠어? 가본다. 따라가 보자.
이게 치운 거야?
여기 보면 지금 약간 진짜 약간 돼지우리 같긴 해요.
엄마 알았다.
이건 뭐야?
와, 돼지우리, 돼지우리.
아니, 이건 애기 장난감이.
누맘, 여기가 문제가 아니라 뒤가 문제 같아.
왜? 이거 뒤를 내가 며칠 전에도 소리 한번 샤우팅 한번 질렸거든?
돼지우리.
안 돼.
진짜 대단하십니다. 또야, 저 밀가루 나온 거 이거 수제비 해 먹자 그냥.
아빠 내일 먹으라 그래.
어?
근데 내가 봤다?
응.
봤는데 여기다가 막 아까 막 이렇게 하고 막 덩어리 생기고 색깔 막 넣어가지고 막 이렇게 했는데 그걸 안 버리고 저걸 다 버린 다음에 다시 이렇게 했던데?
응. 어머, 뒤로.
<laughs>
<laughs>
호두를 그런 걸 먹이는 거야? 어? 호두 맞지?
불쌍한 호두.
둘 다 호시지?
호시야.
호두를 그런 걸 먹이는 거야? 먹던 거를 또 먹이고 섞어서 또 먹이고 그러는 거야? 어? 아낀다며.
자, 어쨌든 제가 조만간 아까 뭐 인형계를 다른 데서 할 수 있는 거를 뭐 만들거나 아니면 뭐 좀 조치를 좀 취할게요. 오늘은 어쩔 수가 없고요. 지금 여기서
나 인형계 박스 아래로 옮겼어.
잘했어.
근데 박스를 옮겼는데도 지금 상태가 이런 거야?
이거는 새학기 가방 싸느라고.
<laughs> 뚜지도 은근히 더러워요. <laughs> 예.
은근히가 아니라 문제는 한 2학년 때까지는 엄청 깨끗해서 자기 몸에 막 이렇게 옷에 묻어도 막 난리 났어. 진짜 깨끗했어. 조금만 묻으면 막 그새 바로 한번 손 닦고 바로 손 닦고 어느 순간 얘랑 똑같아진다니까?
아, 어수선이 이길 수 없어.
나 수아랑 같이 지내고.
바지 봐봐, 바지. 바지에 초코.
아, 웬일이야.
<laughs> 뚜아 이길 수 없어.
나 지금 진짜 똥 아니야?
<laughs> 절대 이길 수 없고요.
수아야, 갔다 왔어? 아니야.
자, 어쨌든 조만간 정리합시다.
너 근데 이런 거 너무 창피하다. 우리 애들 이미지가 있잖아.
여러분 못 본 척 좀 해주세요.
이미지가 있지.
자, 안녕.
안녕! 안녕!
<laughs>